평안하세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또 하나님과 만남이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나기를, 더 많이 시간을 주님과 보낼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보면은 회개 기도 시간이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이런 시간이 있죠. 여러분들이 회개 기도 시간에는 무엇을 기도합니까? 여러분들과 하나님 사이에 죄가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간구를 듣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부정한 몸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과 가까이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죄가 씻김 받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 안에는 원죄가 있습니다. 이 원죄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 돌아보니까 별일 없었고 남에게 해코지한 것도 없고 나름대로 착하게 살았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 마음속에 음욕을 품은 자마다 죄를 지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누구를 질투했습니까? 미워했습니까? 원망했습니까? 섭섭해합니까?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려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간에 회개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회개 시간이 좀 짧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 때에 기도원 가거나 부흥회 때나 그렇게 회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회개하기 위해서 혹시 아껴두는 건 아닌지 좀 아쉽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개 기도할 때에 어떻게 기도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회개 기도합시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기도합시다. 그렇게 말할 때에 혹시 과거에 어떤 회개했던 문제들을 다시 꺼내서 또 회개하는 건 아닙니까? 딱히 생각이 나지 않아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또한 한 주간 동안 내가 무엇을 회개할까 돌아보는 시간, 그 시간에는 너무 시간이 짧아요. 그래서 사실은 어영부영 하다가 회개 기도 시간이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알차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하나님, 내가 이 시간에 무엇을 회개할까요? 하나님께 묻는 기도를 먼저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나거나 감동을 주시는 게 있으면 그것을 따라서 회개 기도하면 됩니다. 바빠요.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악한 영들이 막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 다니엘이 기도할 때에 응답을 가져오는 천사가 지역영, 바사 국군에 의해서 막혀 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것을 방해하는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 기도 시간에는 그 악한 영들을 대적하고 파쇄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하늘 문이 열리거나 뚫리거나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를 끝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내가 평소에 기도하려고 했었고 또 기도했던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한번 기도하고 잊어버리는 분들 없습니까? 네, 하나님 언젠간 주시겠지 하고 잊어버립니까? 여러분, 불의한 재판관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 계속 찾아가서 네, 계속 부르짖으라. 그게 예수님의 조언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 짧은 시간에 우리가 회개하고 악한 영을 대적하고 또 우리의 기도를 싸서 올려보내잖아요. 얼마나 바쁜 시간이에요. 얼마나 부지런해야 되겠습니까? 근데 기도 시간에 좀 낭창낭창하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좀 더 열심으로, 네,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목소리가 큰 사람이나 또는 작은 사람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한나의 기도가 그거죠. 네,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마치 이렇게 중얼거리듯이 막 이렇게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 열정이 있어요. 열심히 있어요. 하나님, 나의 이 애기 낳지 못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 왜 안 돌보십니까? 막 이렇게, 그죠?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기도할 때 끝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만 간절한 게 아니고 실제로 목소리를 막 외쳐 부르거나 또는 이렇게 마음속에서 간절함을 할 때 이게 간절한 거예요. 네. 근데 어떤 분들은 나는 기도 습관이 뭐 묵상 기도를 좋아한다, 뭐 그렇게 해서 기도 소리를 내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거는 이 기도 시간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 기도 시간에는, 회개 기도 시간에는 불기둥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불기둥처럼 느끼듯이 막 뜨겁게 기도하는 그 시간이 됩니다. 우리가 어떤 분들은 이제 나는 성격이 조용해서 조용조용 기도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시간에는 임재 기도 시간에 해야 됩니다. 임재 기도 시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물론 예배 시간에 찬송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경 말씀, 설교하시는 강론하는 목사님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으로 이 공간 안에 내 몸 안에 임재하셔서 하시는 말씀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임재 기도 때 해야 되는 겁니다. 임재 기도 때는 말을 많이 하지 말아야 돼요. 네. 정말 아까 말한 대로 침묵 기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도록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 두 사람이 대화를 합니다. 근데 한 사람이 얘기를 할 때 어떻습니까? 한 사람은 그 얘기를 경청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얘기할 때 또 한 사람이 경청합니다. 이게 대화가 되어지는 거죠. 네. 그런데 두 사람이 얘기하는데 막 서로가 얘기를 합니다. 그럼 상대방 얘기가 들리지 않습니다. 임재기도 시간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침묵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는 침묵 기도할 때는 더 이상 이렇게 간절함이 올라오지만은 자꾸 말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 시간에 들어야 되는데 자기 말을 계속 하더라고요. 하나님 다 도와줘. 그러니까 내가 계속 말을 하면은 하나님이 얘기하려고 그래도 몸짓몸짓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도록 듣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또 말씀을 하고 싶다면 단순한 기도, 간단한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그리고 침묵. 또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또 침묵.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임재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회개기도가 불기둥 같은 뜨거운 기도라면 마치 임재기도는 구름기둥처럼 주의 말씀에 지혜가 임하는 시간, 그 시간이라고 봅니다. 일반 예배 시간에는 임재기도가 없어요. 네. 순서가 바쁘죠? 네. 주일 예배도 바쁘고. 그래서 혼자 가서 <laughs> 부흥회 때나 아니면 혹시 뭐 기도원이나 혼자 교회에서 기도할 때, 집에서 기도할 때 임재 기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참여하고 있는 리벤티아 임재 집회에는 찬송과 뜨거운 기도, 또 말씀 후에 임재 기도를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말이죠. 어떨 때는 뜨겁게 해야 되고, 어떨 때는 또, 네, 또는 마음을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야 되는 그런 열정적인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책망받은 것처럼 우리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도 시간만이라도 열심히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지혜를 얻는 그런 기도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말씀 들을 때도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네. 설교를 들을 때 집중해서 듣고 아멘으로 답하고, 네, 그렇게도 할 수가 있죠. 우리 찬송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립싱크 하지 않고, 네, 뜨겁게 찬송하고, 네, 가사말을 생각하면서 찬송하고 그런 시간들이 우리의 심령을 더 일으키고 또 하나님께서 쓰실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특별히 이제 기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저는 50세, 60세, 70세 이상, 80세 계신 분들은 정말 한국교회 부흥을 눈으로나 귀로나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네, 그분들이 종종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는 뭐 다 끝났어. 뭐 나이 늙어서 내가 뭘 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봉사에 관한 얘기예요. 몸으로 할 수 있는 것. 근데 하나님의 일은 육으로 하는 일도 아니고 능으로 하는 일도 아니라 그랬어요. 오직 나의 신으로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 확장이나 하나님의 나라 건축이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신으로 된다 그랬어요. 오직 성령으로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 가장 큰 일꾼이 누구냐? 기도하는 일꾼입니다. 육체는 날로 후패하지만은 마음은 늘 새로워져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꾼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나라가 사분오열되어 있고 내우외환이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너무 심각하게 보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나라가 되고 또 세계 선교를 위해서도 다시 한 번 더 쓰임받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인구가 줄어들었다고 교회가 또 침체되는 되었다. 그 말이 안 맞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확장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더 옛적의 그 부흥의 역사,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일들을 우리도 다시 한번 따라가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열정적인 기도와 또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는 그런 임재 기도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